안녕하세요. 저는 임상병리학과 이용헌 교수입니다. 임상병리학은 의학과 생명과학, 화학이 융합된 첨단 학문 분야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인체에서 유래하는 다양한 검체들, 즉 혈액, 체액, 조직, 세포들을 검사 분석하여 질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규명하고 치료의 방향을 제시하는 매우 중요한 학문입니다. 임상병리학과에서는 혈액학, 미생물학, 임상화학, 면역혈청학, 세포유전학, 조직검사학 등의 이론교육과 실험 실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DONGSEO UNIVERSITY 임상병리학과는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우수한 교수진이 최고 수준의 교육과 체계적인 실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급변하는 시대 흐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학생들의 현장 견학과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대학병원을 포함한 의료기관과 제약회사, 의료장비회사, 국립보건원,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원에 진학하거나 국제임상병리사 자격증을 취득할 경우 해외 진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원대한 꿈을 이곳 DONGSEO UNIVERSITY 임상병리학과에서 펼칠 수 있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